안녕하세요. 저만 나오게 찍으면서 혼자 먹을 수 있어요?
우리도 찍어줘요.
네. <laughs> 소금 날개 하나랑 무뼈 닭발 하나 이렇게 주세요.
혼자 다 먹어요?
네?
그 두 개를 혼자 다 먹어?
하나만 먹으면 좀 질리니까. <laughs> 뼈 닭발 들어갔어요? 아직이요. 그러면 그냥 닭발로 주세요.
뼈 닭발이요?
네, 뜯어 먹게요.
전선이다니까 이거를 또 올려가야.
혹시 닭발 좋아하시면 조금 드릴까요?
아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조금 조금 드릴게요.
보고 가는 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.
유튜브 잘 되십시오. 유튜브로 가.
아, 유튜브 김술포차 이렇게 치시면 나와요. 김술포차.
양박지는 건대 가야지.
<laughs> 네, 건대에서 먹었어요.
오늘 어울자도 같고요.
네.
저희들 때문에 이걸 못 찍는 거 아닙니까?
잠깐 저 혼자 이제 할게요. <laughs>
맨날 먹고 저렇게 찍으니까 털 포시하구나. 맨날 먹고 저렇게 찍으니까 털 포시하구나.
찍어야 돼가지고 말을 못할 것 같아요.
뺏기만 하면 돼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세로 하나만 더 주세요.
저 앉아있다가 갈게요.
아, 예?
묵다 남은 거.
아니, 너무 그냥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요, 또 시장 뭐 찍고 뭐 안 찍은 데가 없네.
저 때문에 불편하시죠?
아니. 아유. 근데 이걸 다 먹어?